아, 지금 자꾸 카메라 온도가 뜨거워진다고 꺼지고 있어가지고 지금 계속 막 조종하고 있어요. 뭐 어쩔 수 없잖아요. 날이 더운 걸 이 와중에 이렇게 노력하고 있다는 거. 위로하는 남자 JamesET윤. 안 그래도 힘들어 죽겠는데, 아우, 사는 거 힘들었는데 세상을 위로하기가 이렇게 힘듭니다. 야, 근데 뭐 위로가 안 되면 어떡하지? 아마 열받아 죽을 것 같아. 하셀님도 열받아 죽을 것 같아. 내가 노래 좀 잘 불러주려고 아, 백 번도 더 노래를 불렀어. 그랬더니 목이 쉬었어. 이제 이제 어떡하라고. 그럼 나 이제 망했네. 아, 수고했어 오늘도. 수고하셨어요 여러분. 정말 수고 많으셨어요. 힘든 세상 오늘 하루 그래도 행복하셨나요? 위로하는 남자가 조금 위로해 드릴게요. 여러분, 우리 모두 다 행복했으면 좋겠어요. 있다고 믿었던 방일마저 느름도 아, 아, 목을 풀어야 돼, 목을. 했어 오늘도 아무도 너의 슬픔에 관심 없대도 난 늘 응원해. 이게 중요한 거야. 난 늘, 늘, 난 늘 응원해. 난 널 늘 응원해. 써 오늘도 라랄라 랄랄라 이런 어? 라랄랄라라 라랄라라 우리 매일매일 랄랄라 거릴 수 있도록 랄랄라. 오케이? Everybody say 라 라 라. 오케이? 했어 오늘도 아무도 너의 슬픔에 관심 없대도 나 늘 응원해. 수고했어 오늘도. 아무도 너의 슬픔에 관심 없대도 위로하는 남자 항상 당신을 응원합니다. 다시 시작해볼게요. <clears throat> 아, 죄송합니다. 마이크 마이크. 아, 아, 아. 세상 사람들 모두 정답을 알긴 할까? 힘든 일은 왜 한 번에 일어날까? 나에게 실망한 하루 눈물이 보이기 싫어.
의미 없이 밤하늘만 바라봐. 작게 열어둔 문틈 사이로 슬픔보다 더 큰 외로움이 다가와도 날 수고했어 오늘도. 아무도 너의 슬픔에 관심 없대도 나 늘 응원해. 수고했어 오늘도. 여러분 수고 많으셨어요. 어, 이 신청곡 보내주신 하셀님에게도 수고 많으셨어요. 어떻게 위로가 되셨나요? 뭐 더 열받을 수 있겠지만 그래도 웃어요. 아하하하하. 빛이 있다고 운명 있다고 믿었던 길마저 흐릿해져 점점 더 날. 그래도 수고했어 오늘도. 아무도 너의 슬픔에 관심 없대도 날 늘 응원해. 수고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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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도. 아무도 여러분 슬픔에 관심 없대도 위로하는 남자가 위로해드리겠습니다. 전 언제나 여러분을 늘 응원합니다. 어떻게 오늘도 랄랄라 랄랄라 랄랄라. 수고했어요 여러분. 또 너의 슬픔에 관심 없대도 나 널 응원해. 수고했어 오늘도 빰빰. 여러분 수고하셨어요. 그리고 제 노래 들어주느라고 고생 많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